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장 11절로 25절입니다. 예, 우리 핵심 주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사가랴 가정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 아들인 세례 요한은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메시아의 초림과 관련해 중요한 선지자적 임무를 부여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을 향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아멘. 예, 우리 11절 말씀 보십니다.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의 선지자. 자, 여기서 그는 사가랴를 말하죠. 제사장 사가랴를 말합니다. 주의 사자, 천사를 말합니다. 가브리엘 천사죠. 이 주의 사자는 가브리엘. 사가랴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섰다. 이 향단은 성막을 우리가 보실 때 어디에 있었습니까? 성소 앞에, 우리 지난 주일날 나눴었죠. 번제단에 떨어진 여호와의 불로 기도의 향불을 피우는 성소 앞에 있는 그 분향단, 지금 여기서 그 향단은 그 분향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번제단에 떨어진 불로 제사장들이 그 분향단의 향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게 이 제사장의 중요한 사명이었던 것이죠. 교회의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제사장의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자, 그 사역을 지금 누가 감당하고 있냐면 사가랴가 그 사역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그 시대에는 제사장이 몇 명이었었냐면 2만 명 정도 제사장이 있었어요. 적은 숫자가 아니죠. 그러면 성전은 하나인데 거기서 2만 명이 다 들어가서 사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역을 했냐면 요즘으로 말하면 24개 팀으로 나눴어요. 2만 명을. 그래서 24개 팀이 한 주씩 돌아가면서 성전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년에 몇 주를 교회에서 봉사를 하냐면 2주를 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이라고 해서 1년 내내 교회에서 봉사하는 게 아니었어요. 대제사장은 그렇게 봉사하지만 일반 제사장은 24개 팀으로, 그러니까 대략 한 팀이 1000명이 되는 거예요. 그 1000명이 한 주씩 24주 지나가고 또 24주 후에 돌아오고, 그래서 성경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24반차를 쫓아 일을 했다. 그 24반차가 요즘으로 말하면 24개 팀이에요. 그래서 1000명의 제사장들이 한 팀을 이루어서 1년에 두 주씩 그렇게 성전에서 봉사할 때 이 사가랴도 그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1년 내내 성전에서 봉사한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 차례가 돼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에 두 주니까 내게 주어진 그 시간에 얼마나 이 사가랴가 성전에서 봉사할 그때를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성전에서 봉사하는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사가랴는 그 분향단에 거기서 사역을 감당했던 제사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그 분향단 우편에 섰다. 자, 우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기쁨을 전하기 위해 온 하나님의 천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통 왼편이라고 할 때는 좀 불길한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우편에 섰다라고 할 때는 기쁨의 소식, 즐거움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 분향단에 그 향을 피우고 있는 그 자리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 가브리엘 천사가 성경에 하나님의 사자가 몇 년 만에 나타났는가? 400년 만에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제 나타나고 오늘 또 나타난 게 아니라 이 가브리엘 천사가 구약의 말라기 이후, 다니엘서 이후 400년 만에 메신저로 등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 사가랴가 분향단에 분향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른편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냥 말로만 듣던 천사가 실제 천사로 나타났다. 여기 11절에 나타나 이 단어의 의미는 환상이나 꿈이 아닌 실제로 나타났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내가 환상 중에 천사를 봤다, 꿈에 천사를 봤다가 아니라 실제로 나타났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가랴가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계열인데, 아, 그 시대에는 그렇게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도 예를 들어서 공간이 이만한데 목사가 2만 명이다. 그럼 2만 명이 여기서 어떻게 사역을 해요? 그래서 팀을 나누어 가지고 24팀으로 나누어서 제사장들이 그렇게 사역을 했다. 그래서 자기 순번이 돌아올 때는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그 사역을 감당했는가를 알게 됩니다.
자, 12절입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났을 때 사가랴가 보고 놀라고 무서워했다. 그것은 당연한 반응이죠. 당연히 놀라고 무서울 수밖에 없습니다. 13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자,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부부인데 둘 다 제사장 집안의 가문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 집안끼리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자녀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사장의 자녀는 또 뭐예요? 제사장이 되는 시대예요. 대제사장만 로마가 임명을 했어요. 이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는. 원래 최초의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아론이잖아요. 우리 지난 주일날 레위기 7장 8장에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세우는 위임식을 하고 첫 번째 제사를 지낸 사건을 주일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역사 가운데 오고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가 되면서 제사장은 그 자녀들이 계속 제사장이 되는데 대제사장은 정치적 인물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로마가 대제사장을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 신약 시대에 등장하는 대제사장은 우리가 말하는 믿음 좋은 대제사장이 아니라 정치적 제사장인 거예요. 로마의 하수인으로서 권력에 결탁하는 대제사장, 주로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 시대, 신약 시대의 대제사장은 그런 타락한 종교인의 모습으로 기록되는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자, 사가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사가랴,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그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제사장 가문이 결혼을 했는데 그의 자녀가 제사장이 돼야 되는데 자녀가 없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기도 제목이었던 것 같아요. 그 기도 제목이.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해요. 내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맹세이시다 그런 뜻이에요. 사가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그런 뜻이고, 엘리사벳은 하나님은 나의 맹세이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아줄 거야. 그런데 이름을 정해줘요. 개똥이라고 이름 짓지 말고 철수라고 이름 짓지 말고 요한이라고 이름을 줘. 요한. 그래서 세례 요한이 되는 거죠. 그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나의 맹세가 되어 주셔서 은혜롭게 요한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십니다. 그럼 요한은 이 땅에 태어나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14절 이후부터 말씀해요. 요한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14절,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할 것이다. 기뻐하죠. 제사장 가문이 결혼했는데 아이가 인간적으로 날 수 없는 환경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도 특별한 성령의 능력으로 태어난 거예요. 정상적인 출산할 나이가 지났죠. 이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하게 태어난 인물이 요한이 되는 것입니다. 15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주 앞에 큰 자가 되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 누가복음 7장에 나오잖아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자, 가브리엘이 그렇게 말해요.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자, 구약의 나실인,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 서원한 자의 여러 가지 행동이 있었잖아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되고 머리를 밀지 말아야 되고, 그렇죠? 그게 나실인의 특징인데 지금 세례 요한도 그렇게 커야 된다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이 세례 요한은 구별된 자이기 때문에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말아야 된다. 그것은 삶이 경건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주일날 그 레위기 10장을 설교할 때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드리다가 죽었잖아요. 근데 왜 죽었는가? 그 10장 뒷부분에 보면은요, 이 나답과 아비후가 포도주하고 독주를 마시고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10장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그 분향단에 분향을 하는데 다른 불도 드렸지만 그렇게 경건하지 못한 삶을 살다가 그렇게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세례 요한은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셔서는 안 된다. 어려서부터 그렇게 경건한 사람으로 키워야 된다. 근데 영적으로 우리 모든 부모들이 이렇게 우리의 자녀들이 경건하게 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부모의 사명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사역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 세례 요한이다. 그 특별한 사역의 핵심은 뭐예요? 세례 요한이 태어나고 예수님이 언제 태어나냐면 6개월 뒤에 태어나요. 세례 요한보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6개월 뒤에 태어나셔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예수님을 역사의 무대에 등장시키는 일이 세례 요한의 주된 사명이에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은 결혼식 할 때 신랑 신부 앞에 화동이 오잖아요. 화동. 그죠? 화동이 앞에 가고 신랑 신부가 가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 출생 과정부터 그는 성령 충만했고, 자라가는 과정부터 성령 충만했고, 사역도 성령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핵심입니다. 16절 좀 빠르게 이제 진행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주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케 하는 세례를 베풀어서 하나님께 많이 돌아오게 하는 영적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17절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게 세례 요한의 사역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럼 여기 엘리야의 심령, 이 말의 의미는 엘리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감동, 그런 뜻입니다. 엘리야의 심령이란 말은 엘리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감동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이 땅에 태어나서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역할을 했죠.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는 구속사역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을 세례 요한의 사역으로 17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18절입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았습니다. 우리 인간적으로는 이제 더 이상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아이를 낳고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사장 사가랴가 그 가브리엘 천사의 말을 듣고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아니, 내 나이가 지금 나이 들었고 내 아내도 나이 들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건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잖아요. 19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천사인 내가 너 옆에 있는 것 자체가 그게 응답이야. 근데 그걸 보고도 못 믿어? 이 일로 인해서, 이 믿지 않는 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면 사가랴가 말을 못해요. 벙어리가 돼요. 일시적 벙어리가 돼요. 그러니까 이것이 불신앙의 결과였습니다.
분명히 큰 기쁨의 소식을 들었는데 이걸 믿지 못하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무엇에 갇혀서? 자기가 갖고 있는 이성과 지식과 경험 안에 갇혀 있어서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말씀을 전하는데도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제사장인데도. 그리고 그가 오랫동안 기도해 왔었잖아요, 지금. 이 자녀를 위해서. 근데 응답으로 가브리엘 천사가 왔는데도 믿지 못하는 이 현실의 문제 앞에 사가랴를 만나게 됩니다. 20절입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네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래서 6개월 정도 말을 못하게 돼요, 사가랴가. 근데 6개월은 뭐예요? 이제 배가 조금씩 불러오는 기간이에요. 그럼 이제 엘리사벳의 배가 조금씩 불러오네? 그러면 사람들이 어때요? 아기가 가져진지 믿어지잖아요. 실제로 배가 <laughs> 불러오니까 그때까지 사가랴는 벙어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들었는데 벙어리가 돼야 되는 이 아픔. 여러분, 제사장인 말을 많이 하는 위치잖아요. 근데 그가 벙어리가 되니 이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기쁜 소식을 들었는데 말을 못해요. 이게 불신앙의 결과였습니다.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그렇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우리의 일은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21절입니다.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렇죠. 여러분, 분향단에서 불을 가져다가 향을 피우는데 시간이 별로 안 걸려요. 불 피우면 향이 이렇게 피워지잖아요. 그런데 이 환상과 가브리엘 천사와 대화하고 있으니까 평상시보다 안 나오니까 백성들이 밖에서 왜 안 나오지? 이상히 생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22절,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뭐하니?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렇죠. 이제 갑자기 들어가더니 말 못하는 벙어리가 돼서 나왔으니 그 광경을 사가랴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돼요? 몸짓으로 <laughs> 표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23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자, 이제 이 말씀을 이해하실 거예요. 그 직무의 날이 다 됐다. 일주일씩 1년에 두 번 봉사했으니까 그 주가 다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다음 차례의 제사장에게 바톤을 넘겨주는 거예요. 자, 이번 주는 이제 B팀이 들어가서 합니다. 이제 A팀은 철수예요. 그러니까 사가랴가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갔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의 의미를 그 시대적인 배경을 알 때 이제 이해가 되는 것이에요. 왜 집으로 돌아갔는가? 한 주씩 1년에 두 주 봉사했기 때문에 그렇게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24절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이렇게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렇게 말씀을 전할 때 제사장 사가랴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늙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습니까? 이것이 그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게 반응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들었는데 현실 앞에 늘 우리의 믿음이 갇혀져 있는 거죠. 내 경험과 지식 안에 갇혀져 있는 그 모습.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 말씀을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나는 포기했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 왔으면서도 나는 포기해 왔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왔지만 응답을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 나는 포기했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어 기도하지만 때때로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정한 그때까지 응답이 되지 않으면 나는 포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400년 동안 침묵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사역을 하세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마지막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신약시대 인물이 아니고 구약시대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냐? 세례 요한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대선지자, 대제사장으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신약시대를 열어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을 마무리하고 신약시대, 새로운 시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의 시대를 열어가는 그 바톤 터치를 누가 하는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와서 그 사역을 예수님에게 소개해드리고 자기는 역사의 무대에서 떠나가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라기 이후 400년 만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선지자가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 되는 것이고, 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이 짧은 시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세례 요한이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해서 성령 충만하고 순결한 삶을 살았듯이 이제 여러분과 저도 다시 오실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준비하는 우리가 제사장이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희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고 독주와 술, 세속에 취하는 삶을 멀리하면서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재림의 길을 준비하는 그 사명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부분을 우리의 삶에 적용점을 찾아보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